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요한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이 절, 오 절, 그리고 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빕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그대는 형제들을 섬기는 일, 특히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어, 이제 아마 큐티책을 다 받고 어, 아침 묵상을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큐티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 큐티를 하면서 아침 묵상을 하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어, 아침 묵상을 못하더라도 큐티만이라도 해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큐티를 잘 못하겠다 하는 친구들은, 어, 전도사님이 이렇게 아침 묵상하는 것들을 통해서 중심에 두고 이제 한번 설교를 듣고 난 후에 쭉 이어가서 큐티책을 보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됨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빕니다. 이 요한은 하나님의 축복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는 동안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요한이 무엇이 가장 깨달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 요한은 영혼이 잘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이오, 나는 그대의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면, 그대의 영혼이 잘 되면 그대는 모든 일이 잘 되고 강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은 가이오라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영혼이 잘 되는 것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이고 강건하게 되는 것이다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 우리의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리고 강건해진다라는 말씀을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 영혼이 잘되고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비면서 가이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가이오 당신은 형제들을 섬기는 일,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무엇이든지 신실하게 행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이오라고 하는 자가 형제를 섬기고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책임감 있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요한은 어떤 것을 보았느냐? 요한이 축복하면서 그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형제들을 섬기고 나그네를 섬기는 일을 잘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이 바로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되자 말씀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형제를 섬기는 일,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나중에 배울지도 모르겠지만 이 구제라고 하는 것, 섬기는 일은요, 신앙생활의 최고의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대접하는 일은 정말로 최고의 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이미 신앙생활이 최고가 되어 있다, 최고로 표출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신앙의 최고의 상태에 오를 만큼 가이오는 영혼이 잘 돼 있었다. 영혼이 잘 되니까 범사가 잘 되었다. 모든 일이 잘 되었다. 강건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에 우리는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일이 무엇이냐? 형제들을 섬기는 일이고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입니다. 지나가면서 정말 야구르트라도 하나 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이 잘되고 모든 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빈다 말하고 있죠. 저는 이거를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진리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 우리의 모든 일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이오처럼 형제들을 섬기는 일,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 즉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일에 동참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서 영혼이 잘 되어서 최고의 상태, 신앙생활의 최고의 상태인 섬김의 삶을 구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를 위해 수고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처럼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혼이 잘 되어 신앙의 최고의 상태인 구제의 삶을, 또 누군가를 도와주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기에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오늘 말씀처럼 우리 영혼이 잘되고 누군가를 대접함으로 진리를 위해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